내 마음이야 라는 말을 영어로 할 때는 크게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. 나의 무엇이다. It's my life. 내 인생이야. It's my house. 내 집이잖아. It's my decision. 내 결정이야. 이렇게 나의 무엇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여기에 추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, 할 거다. 이런 식의 표현 방식이에요. 이건 어떤 하나의 이렇게 묶여있는 표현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라는 거를 이번 기회에 우리가 연결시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내 마음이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할 때요. I can do whatever I want. I can do whatever I want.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. I can do whatever I want. Whatever라고 하면은 그게 조금 더 강조가 되는 거고요. 무엇이든 이런 의미니까요. 근데 항상 그렇진 않아요. 그냥 I can do what I want. 뭐 근본적인 의미에는 별 차이는 없지만 그 어감에 있어서 좀 더 강조를 할 때는 whatever. I can do whatever I want. 어떤 물건이나 뭐 집, 뭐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I can do what I want with it. 이렇게도 많이 얘기를 해요. I can do what I want with it. It's my house. I can do whatever I want with it. 내 집이잖아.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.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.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요. 물론 이 뒷부분이 항상 필요한 건 아니에요. 그냥 it's my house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도 이 뒤엔 얘기는 사실 충분히 그 말 속에 암시가 되고 있어요. 그런데 외국인들이 얘기를 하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 뒤에 부분까지 얘기를 함으로써 전반적인 의미를 좀 더 강하게 전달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I can 말고 I'm gonna do whatever I want, I'm gonna do what I want 이렇게 할 거다라는 식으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뭐 어떤 상황이든 내 마음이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 사실 I can을 하든 I'm gonna라고 하든 거의 모든 상황에서 어느 걸로 하든 별로 상관은 없어요. 자, 그리고 상대방에게 그건 네 마음이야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죠. 마찬가지예요. It's your life, it's your house, you can do what you want, you can do whatever you want. 자, 근데 상대방에게 그건 네 마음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 더 간단한 표현이 있어요. That's up to you. It's up to you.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. It's up to 누구라고 하는 표현은 누구한테 달려있다라는 어감이 사실 있어요. 더 근본적으로는. 물론 방금 얘기했듯이 상황에 따라서는 누구 마음이다 라는 그런 어감으로 볼 수도 있지만 좀 더 근본적으로는 누구한테 달려있다, 누구한테 달려있는 문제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. 그 의미가 상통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, 자, 근데 좀 희한한 거는 내 마음이야. 그러니까 자신을 가리키면서 내 마음이야 라고 할 때는 It's up to me라고는 잘 안 해요. 이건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활용을 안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 표현 자체의 활용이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일반화가 된 것 같아요. 나를 제외한 당신이나 제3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 그건 네 마음이야, 그건 걔 마음이야 라고 할 때는 It's up to you, that's up to you, that's up to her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너 마음이다, 걔 마음이다 라고 하지만 내 마음이야 라고 할 때는 It's up to me 라고는 잘 안 하고요.
It's up to me라는 말을 할 때는 그거는 거의 항상 그거는 나한테 달려있다, 내 결정이다, 내가 결정할 문제다, 나한테 달려있는 문제다 이런 어감으로만 쓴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.
Lead you in a one big house, soon I dash way me shock. Come like somebody come joke me with a fork. Do no bother Dissme, don't leave me in the dark. Don't leave me in the dark, me I beg you no leave me in the dark. Lead you in a one big house, soon I dash way me shock. Come like.